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깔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 괭이를 만들면 십만 원을 드립니다 입니다. 영상 제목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제 주변 지인 중에 마인크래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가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
중갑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아직 고대 도시를 안 가봤어요. 고대 도시에서 신속한 잠행 인챈트나 신속한 잠행 인챈트가 붙은 레깅스 그리고 괭이를 가져오면 오늘의 미션은 성공, 중갑이는 십만 원을 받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do this.
삼십 분 드리겠습니다. 삼십 분 동안 Ancient City 위치를 알려드렸죠? 거기 가서 워든을 피해서 신속한 잠행과 괭이를 파밍해 오시면 됩니다.
예.
목숨은 세 개예요.
아, 예. 근데 괭이는 그냥 만들면 되는 거 아닌가요?
거기 안에 괭이가 있어요. 그거 파오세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저는 이제 바로 관전 모드로 들어가서 중갑이가 플레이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갑이 역시 마인크래프트의 기본이자 근간이죠. 에, 나무를 캐러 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는?
아니 무슨 갑자기 낙엽을 캐. 나무부터 캐야지. 보너스 상자에 있는 나무 툴로다가 이제 나무를 파밍하고 먹을 거를 파밍해줘야겠죠. 아, 근데 이게 기본 스킨이다 보니까 진짜 초밥같이 보이네요. 아, 애 스킨이라도 하나 만들어줘야지 이거 뭐. 아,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깊숙한 곳에 왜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수많은 나무를 뒤로하고 이 친구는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가? 어디 가는 거니? 아니 너 진짜 어디 가는 거냐?
근데 광석을 어디서 파밍하지?
아, 동굴을 찾고 있구나. 아, 나무를 캐고 나서 바로 동굴을 찾는 중갑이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도 수중동굴이에요. 중갑이가 수중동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양동이와 문으로 숨쉬는 법을 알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 영상을 그래도 좀 봤다면 알텐데, 하하, 걱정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물가에 내놓은 애 같아요. 물론 저는 애는 없습니다만. 야, 제작대 만들 줄 아네? <laughs> 오, 어, 곡괭이를 만들었어요. <laughs> 야, 네가 에이아이보단 낫다. 어? 뭐야? 여기에서 석탄만 캐고 나가는 건가요? 어, 수중동굴인데? 안에 철도 있고 석탄도 있고 상당히 많은데? 그냥 두고 나갑니까? 어, 그냥 나가네요. 수중동굴이라서 부담스러웠나 봅니다. 하긴 네가 수중동굴 파밍을 잘 못하겠지. 자, 이동해줍니다. 이제 드디어 먹을 걸 파밍하러 이동을 하는 걸까요? 우리 중갑 십만 원 타가야지. <laughs> 멍... 아니 근데 도끼를 쓸 거면은 돌 캐서 돌도끼를 만들지. 자, 먹을 걸 파밍한 중갑입니다. 먹을 거 그거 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요. 워든을 만나려면 아, 중갑이 먹을 거 파밍 더 해주나요? 아니면 그냥 이동을 하나요? 그냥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야, 이거 벌써 삼 분이나 지났어. 중갑아. 삼십 분 안에 할 수 있겠어? <laughs> 얘 어디가? 아하, 또 수중동굴을 만난 중갑입니다. 아, 결국에 여기에서 파밍을 하나요? 여기서 석탄을 캐주는 것 같습니다. 음, 그치. 먹을 거 먹어야지. <laughs> 어, 너무 띨빵하게 생겨가지고 하는 짓도 띨빵해 보여. 어떡하지? 사실 잘 하고 있는 건데. 자, 석탄을 다 캐주고 이제 돌을 캐고 있습니다. 아마도 화로를 만들 생각이겠죠. 어, 화로 만들어서 이제 먹을 거 구워줘야 되거든. 아니 돌 곡괭이 잘 쓰다가 왜 또 나무 곡괭이인가요? 이 시간 단축 상당히 중요합니다. 중갑 선수. 웬만하면 돌툴을 쓰세요! 아, 바로 먹을 걸 구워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나무가 많은 곳에서 먹을 거를 추가로 더 찾아야 될 텐데. 아, 침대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양을 <laughs> 아, 양이 영상이 뭔지 아네요. 갑자기 물레베이터를 타네요. 화로를 듀얼 코어 말고 쿼드 코어로 돌리면 시간 단축이 더 빠르다는 걸 중갑이는 모르는 걸까요? 그래도 이제 돼지를 잡고 있습니다. 음, 맛있게 먹어라. 중갑이는 지금 고대 도시로 이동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천에 이천 정도의 고대 도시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갑이는 거기로 가서 이제 아이템 파밍과 함께 제가 말한 신속한 잠행 그리고 괭이를 파밍하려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벌써 해가 져요. 어허, 중갑 침대 만들어야 될 텐데 빡셀 텐데. 아, 동굴로 들어갑니다. 어, 마침 여기 철이 많긴 해요. 여기 안에 철이 상당히 많아요. 물론 몹도 존재하고. 중갑이가 이 친구들을 피해서 철을 많이 파밍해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디 갔니? 아, 깊숙이 들어가는 선택은 또 하지 않아요. 용자답게 저 안으로 들어갔으면 수많은 철을 마주했을 텐데. 아, 그냥 가네요. 철 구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좀비가 있어요. 오, 구도 레전드. 어, 좀비 만났어요. 좀비 만났어요. 둘이 싸웁니다. 둘이 싸웁니다. 누가 이깁니까? 누가 이깁니까? 아, 역시 중갑이가 이겼습니다. 도끼를 들고 있어서 잘 때렸어요. 나한테서 이제 점프하면서 때리는 걸 이제 배워가지고. 캬, 대단해. 어, 훌륭해. 어, 철 곡괭이를 만들어냈네요. 훌륭합니다. 야, 근데 돌 도끼 정도는 만들어줄 수 있지 않나 <laughs> 싶은데요. 자, 수많은 좀비들과 스켈레톤을 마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중갑 양을 찾았음. 자, 드디어 침대를 만드나? 도끼 깨짐. 근데 중갑이는 혹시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기 앞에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에는 또 이제 먹을 게 있거든요. 저런 건초더미. 중갑이가 이제 저랑 마크하면서 배운 게 건초더미 파밍인데 어, 중갑이가 그걸 알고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좀 있는데 과연 중갑 마을을 찾아내나요? 어? 왜? 어? 설마 뭐 만드나요? 아, 도끼! 아, 도끼! 와! 도끼를 만들어! <laughs> 와! 우리 모두 염원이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중갑이가 도끼를 만들었어요. 어, 마을 찾았어. 와! 핑키! 핑키! 아, 중갑이가 그거 알까? 핑크양 보기 힘든 거 알까? <laughs> 중갑이에게 핑크양은 그저 양고기였습니다. 아, 아무튼 중갑이는 이제 마을을 찾았기 때문에 마을 안으로 들어가서 잠을 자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먹을 게 많기 때문에 파밍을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어, 여기는 침대가 있는 집인가요? 응, 아니야. 어, 침대가 있는 집으로 갑니다. 어, 근데 잠을 잘 수 있나요? 자, 해가 떴고요. 중갑이는 이제 마을 파밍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야, 아니 내 영상 보긴 했네. 마인크래프트 유튜브 안 보는 놈인데. 오? 오, 드디어. <laughs> 아, 성공 하나 했다. 어, 축하해. 어, 건초더미 무시하나요? 어, 침대 하나 파밍. 어, 깔수 채널 보면서 배웠어요. 어, 근데 건초더미는 무시하는 건가요? 건초더미 캐야지. 어!
야, 근데 괭이로 캐야지. 야, 장하다. 야, 그래도 마크 할 줄 아네 너? 자, 이천칠백, 이천삼백까지 뛰어야 되거든요. 먹을 거 더 파밍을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와, 이건 뭐냐?
소야, 소. <laughs> 뭔지 몰라서 안 때리고 있었음. <laughs> 자, 이천칠백이 이천삼백까지 꾸준히 움직여주고 있는 중갑입니다. 근데 벌써 십오 분이 지났어요. 어, 먹을 거 파밍만 하고 화로만 몇 개 만들었는데 벌써 십오 분이 지났어. 자, 일단 게임 진행 상황을 알려줬고요. 십오 분이 남았다는 걸 고지했습니다. 아, 중갑이 또 조급해져가지고 아, 죽지 않을까 몰라요.
십오 분 남았다고 하네요. 어? 근데 이제 절반 남았으면 할만한 것 같은데?
근데 중갑이가 머리가 좋은 거야. 어차피 워든 만나면 죽는다는 마인드니까 그냥 갑옷 파밍을 안 해버린 거야. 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고도의 설계네. 시간을 안 잡아먹겠다. 어, 근데 방패도 없는 건 좀 에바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몹이 생성이 될 텐데 말이야. 자, 거울을 보는 중갑. <laughs> 야, 중갑이 one shot 제대로 봤네.
이것도 그냥 돼지인가 보네?
어. <laughs> One shot 제대로 봤네 그냥. 중갑이가 그래도 저랑 인연이 오래됐거든요. 좀 투덜거리지 않을까 싶네요. 방금 전에 배 타고 오면서 물길이 끊겨가지고 한번 투덜댔을 것 같고, 돼지랑 소가 생김새가 다르다고 뭐 이렇게 생겼냐 하면서 한 번 더 투덜거렸을 것 같고, 솔골렘한테 맞을 때도 투덜거렸을 것 같네요. 에, 그냥 안 봐도 비디오네요. 자, 이제 다 와갑니다. Ancient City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천칠백, 이천삼백이거든요.
어? 아, 이것도 다 보면서 나한테 으유 등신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형님.
<laughs> 야, 너 죽을 뻔했다. 어, 멋진 척 하다가 진짜 죽을 뻔했네. 자, 바로 아래가 Ancient City입니다. 어떤 식으로 내려갈까? 계단식으로 파서 내려가면 시간 낭비가 좀 클 텐데. 어, 물양동이 준비하고요. 아, 여기에 세이브를 하나 보다. 아, 계단으로 판다. 계단으로 판다. 상당히 멀어요. 계단으로 파면 이거 답 없어. 그리고 이거 계단으로 파게 되면은 sculk 지대를 통과해서 지나가야 됩니다. 아, 이거 쉽지 않아요. 와, 이걸 계단으로 판다. 야, 씨, 십일 분 남았는데. 와, 이런 거 숨어있는데? 얘 이거 그냥 가는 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어, 드디어 이제 동굴을 마주합니다. 오, 오, 전진! 이 와중에 철을 보나요? 시간이 없어. 어, 물 타고 내려간다. 어, 그래. 그게 조금 더 빠르긴 해. 어, 그런 식으로 가야 돼. 그런 식으로. 와, 근데 여기 지금 레전드인데? 얘가 이거 할 수 있나? 아니, 이제야 철을 캔다고? 아, 코드코어로 좀 써라, 씨. 바로 아래가 지금 뻥 뚫리거든요? 어, 중갑이가 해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여기 상당히 넓은데? 이제 한 사 분 남았네요. 오, 찾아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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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쭉 타고 내려가야지. 쭉 타고 내려가야지. 중갑 아래를 봐! 이 정도는 힌트 줘야겠네요. 이거 시간이 없는데.
물 아래에 있다고?
이거 줘도 깰 수 있을까? 이 분, 삼 분 정도 남았는데.
자, 일단 내려왔어요. 야, 시간 다 돼서 왔네. 아! 효과 이제 당했을 듯. 오, 드디어 첫 상자를 마주하나요? 아! <laughs> 아, 상자 지나쳐서. 아, 얘 급해가지고 뒤져볼 생각을 안 했어. 어. <laughs> 어이가 없네. 일단 시간이 얼마 남진 않았는데 얘가 파밍을 성공하는지는 확인을 해보죠. 예, 그것까지 확인을 해보자.
이건 째야지.
오, 오, 만났다, 만났다. <laughs> 아, 개웃기네 이거. 또 나왔다, 야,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아유, 아유, 마음이 아프네요.
뭐가 이렇게 많아?
오, 드디어 상자를? 이 상자 안에는? 없네. <laughs> 없네. 중간 파이팅! 실패는 했지만 그래도 파밍은 끝내보자.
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워든 만나고 그냥 뜁니다. <laughs> 그냥 뛰어요. 뭐 있었어?
없는디요? 없어!
먹었냐? 여기 위에도 상자 있는데 봤나? 어, 신잠인데. 와, 이거 못 봤다 얘. 어, 이제야 상자를 찾으려고 이 내부를 돌고 있네요. 지금까지는 그냥 워든 때문에 좀 쫄아 있었는데. <laughs> 저기도 상자 있잖아.
어? 저기는 가봐야겠는데?
봤다. 이 위에 뭐 있죠? 아무도 없는 상자. 두구두구. 따란! 아무것도 없지롱! <laughs> 어, 믿지 못하는 듯. 어, <laughs> 빡치. 어, 워든한테 쫓긴다, 쫓긴다, 쫓긴다. 아이고야. 이러면 못 도망가지 않나 이거? 아이고야, 한 턴 남았네요. 아이고야. 시간 초과로 목숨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try를 해도 안 될 것 같네요. 음, 자, 이제 본인의 소감을 드려야겠군요.
어, 중가봐 오늘 영, <laughs> 오늘 컨텐츠 어땠니?
아, 이게 저희 고대 도시를 처음 가보다 보니까 아니 상자 위치를 못 찾겠어 그냥.
어.
<laughs> 돌아다니기만 하다가 끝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템은 다 찾은 거야?
막판에 상자 한 세 개 모여 있었잖아요. 거기서 딱 다 찾았어요. 그 전까지는 아예 못 찾았어.
아이고야, 안타깝지만 실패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laughs> 괜찮은 걸 또 찾아올게요. 그때는 성공하길 바래요.
다음엔 좀 더 쉬운 걸로 해주세요, 형님. <laughs>
<laughs> 다음에 이 십만 원을 잘 가지고 있다가 이 친구한테 다른 미션을 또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션 추천받습니다. 여러분 댓글로 많이 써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어, 여기까지.
우와!
<laughs>